안녕하세요. 에고의 주식투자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오월 십팔일 매매를 한 매매 복귀 영상입니다. 오늘 지수가 다행스럽게도 어느 정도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뭐 지수가 올라, 올라간다고 물론 수익이 항상 나는 건 아니지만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지수가 하락하는 것보다 상승하는 게 좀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뭐 저 역시도 다, 저 역시도 덕분에 편하게 오늘 매수 버튼을 눌렀던 것 같고요. 물론 지수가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안 요소가 많이 있죠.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 매도세가 계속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는 거 눈에 거슬리는 게 사실입니다. 오늘 그 금액이 줄긴 했지만 뭐 여전히 대한민국 지수가 외인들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를 잊지 말고 눈치 보면서 좀 매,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양매수가 들어오긴 했는데 그 금액이 크지도 않고, 예, 꾸준하지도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뭐 저점을 나름 잘 지지하고 있는 모습, 요 정도는 뭐 긍정적인 모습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저 오늘 제가 했던 매매를 좀 살펴보면은 우선 진원생명과학, 뭐 일봉상 차트가 좀 썩 좋지는 않지만 단기적인 자리로 봤을 때는 그래도 박스권을 잘 돌파한 구간이었죠. 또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점은 거래대금이 어제 생각보다 많이 터졌다는 점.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이 쉽게 죽을 수는 없겠죠. 저는 이런 관점을 토대로 오늘 좋은 구간에 오면은 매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분봉상 차트 자리를 좀 살펴보면은 이게 어제 차트 자리인데, 자, 요런 구간이 좀 괜찮죠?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 원 요런 구간. 이만 이천 원은 일봉상 전고점이었고요. 이만 삼천 원은 어제 지지와 저항을 잘 지켜줬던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구간에 들어오면 매수를 할 생각 갖고 있었고, 그 구간에 오늘 입점을 했죠. 예, 시작과 동시에 이만 삼천 원 부근 왔었고, 또 장중에 이만 이천 원 부근이 왔습니다. 요런 관점으로 매수를 했었던 종목이었고, 뭐 제가 생각한 관점대로 깔끔하게 매매가 좀 이루어졌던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덕분에 장출발은 오늘 좀 편하게 무난하게 스타트한 종목이 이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만 삼천 원에서 일 차 매수, 다시 이만 이천 원에서 이 차 매수해서 이 차 수익도 챙기고 나온 종목이었고요. 이처럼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은 뭐 쉽게 죽지도 않지만 깔끔하게 지지와 저항을 잘 지켜주기도 합니다. 뭐 요런 포인트로 공략을 하신다면은 거래대금이 터진 종목 쉽게 공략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로 이연제약. 이연제약 같은 경우는 어제는 제가 이 종목이 워낙 급하게 상한가를 가는 바람에 예, 매수를 하지를 못했었어요. 예. 아, 이렇게 급하게 상한가 가는 종목을 어떻게 매수를 합니까? 그쵸? 예. 근데 이 종목 일봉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뭐 신고가인 거는 당연한 거고요. 역대 최고의 거래대금. 또 오 년 전, 오, 육 년 전 얘기지만 전고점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자리에 위치한 차트 모양이었습니다. 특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재료가 좀 괜찮았죠. 예. 엠알엔에이 완제 생산 가능 사실 부각. 어, 이 정도 저, 재료라면은, 이 정도 차트 모양이라면 얼마든지 이 차 시세가 가능하다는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시, 그 상한가 간 종목은 시가 베팅을 잘 안 하는데, 뭐 이 종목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은 차원에서, 관점에서 시가 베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한 타점이 있는 건 아니고요. round figure를 좀 이용을 했어요. 삼만 오천 원이라는 부분, 예, 요 구간에서 이제 round figure 구간이 괜찮다 싶어서 이 차 매수를 했고요. 만약에 혹시나, 예, 상한가 부분까지 밀린다면은 삼 차 매수까지 한번 해보자는 관점으로 접근했던 종목이었, 종목이었습니다. 뭐 다행스럽게 삼만 오천 원을 저점으로 잡고 상-, 시세가 나와가지고 일 차 시세를 먹었고요. 뭐 이 정도 차트 모양이라면 눌림 매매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판단을 했고요. 아침 고점인, 아침 저점인 시가 부근에서 또 삼만 오천 원 부근에서 이 차 매수해서 이 차 수익도 챙기고 나온 종목이었습니다. 진원생명과학하고 이연제약 덕분에 오늘 장 초반 좀 따뜻하게 보내지 않았나 싶고요. 세 번째 종목은 벽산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뭐 차트를 보고 접근했던 종목은 아니었고요. 어제 이런 기사가 있었죠. 예, 오세훈 시장이 재개발 재건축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급을 하겠다는 기사였습니다. 이 정도 재료라면은 장 초반 그 관련 종목이 시세를 줄 수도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 여러 종목이 생각이 났었는데 벽산하고 엔엑스가 가장 기억이 났습니다. 근데 두 종목 중에서 벽산이 장 초반 출발 또 시가 갭 뜨는 것까지 감안을 했을 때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판단을 해서 매수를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시세가 나와서 수익 실현을 했었고요. 예, 이 차 시세가 나올 때 이 차 수익 실현을 하고 마무리한 종목이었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끝나고 나니까 엔엑스가 더, 가, 더 많이 갔더라고요. 뭐 아쉽지만 뭐 벽산이라도 잘 챙긴 건 뭐 어제 기사를 잘 분석한 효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HMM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을 매수한 관점은 삼 연속 음봉이었죠. 특히 이 종목은 그동안 꾸준하게 예, 연기금이 매수를 하면서 시세를 이끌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음봉 구간에 연기금 매도가 나와서 좀 걱정이었는데 어제 연기금 매수가 다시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이라면 충분히 매수 버튼을 눌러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 그런 의미에서 시가 베팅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장 초반이 바로 시세가 나와가지고 수익을 챙겼는데 이 정도면 한번 이 차 시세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예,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제 매수를 눌렀었는데 공교롭게 열한 시부터 프로그램이 조금씩 빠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두 번째 매수는 수수료 손절 정도에서 약손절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오늘도 보니까 프로그, 그 연기금이 또 들어온 거 보니까 당분간은 이 종목을 좀 더 지켜보면서 매수 관점으로 좀 리스, 관심 종목의 list up을 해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한빛소프트입니다. 오늘 장중에 메타버스 테마가 움직였었죠. 선익시스템이 대장주를 먼저 치고 나갔습니다. 아, 워낙 또 빠르게 상한가를 박다 보니까, 아, 이 종목을 건들지는 못했어요. 아, 너무 빠르게 상한가를 박죠. 예. 그래서 이 울며 겨자 먹기로, 어, 이등주라도 하자 해서 한빛소프트를 건드렸는데, 제가 이제 매수한 요 구간에서 일 차 매수를 했는데 이때 선익시스템 대장주가 상한가가 풀렸어요. 천만 다행스러운 점은 일 등주가 풀려버리게 되면은 이 등주가 낙폭이 좀 과하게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래도 선익, 그 한빛소프트가 육천 원 라운드 피규어를 잘 지지를 해줘가지고 선익시스템 상한가 풀린 거 보면서 가슴을 졸였지만, 예, 본절 구간에 와가지고 육천 원 round figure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를 통해 가지고 본전 탈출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처럼 테마는 웬만하면 대장주 일 등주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하시지, 이 등주 같은 경우는 대장주가 상한가가 풀리게 되면은 낙폭이 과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 많은 만큼 조심스럽게 매매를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로지시스, 케이씨티, 디지털 화폐 관련 종목들이죠. 특히 케이씨티가 뭐 어제 그제 시세가 크게 나왔고 윗꼬리도 크게 나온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케이씨티 분봉을 좀 살펴보시면은 이게 사실 쉬운 종목은 아니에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빼, 이렇게 빼는 종목을 다시 올리고 다시 빼고 다시 올리고 다시 빼면서 마무리를 했던 종목이었는데, 일반 개인이 할 수 있는 분봉 차트가 아니죠. 세력들이 마음껏 드라이빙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이 정도 드라이빙이라면은 오늘 한 번 정도는 시세가 가능할 거라고 판단을 해서 시가부터 공략할 계획을 세우고 왔었는데, 오늘 장 초반 출발 갭상승은 로지시스가 더 컸었죠. 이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은 여러 종목이 몇 개 있는데 어느 놈이 대장을 할지 그날그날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최근 대장주는 케이씨티 같긴 하지만 과거의 대장주는 로지시스, 뭐 한네트 이런 종목들이었죠. 저는 이런 점들을 감안을 해서 케이씨티, 로지시스 두 종목 모두 시가 베팅을 했었고요. 일단 케이씨티는 시가 베팅 수익 구간이 나오긴 했는데 빠르고 짧게 치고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로지시스가 더 크게 시세를 줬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로지시스를 처음 첫 매수로 큰 시세를 먹고 좀 나왔는데, 오늘 대장주를 넣으니까 이 차 시세도 가능할 거란 판단 아래, 판단 아래 눌림 구간에 이제 매수를 눌렀습니다. 근데 요게 좀 확인이 됐죠. 예. 생각보다 재료가 안 붙어서 그런지 장후반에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종목은 이 차 눌림 구간에서 매수한 거는 손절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고요. 아침에 수익 구간을, 수익 구간을 어, 이 차 손절 구간 때문에 좀 많이 까먹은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삼성출판사, 이 종목은 저랑 생각보다 궁합이 좀 잘 맞는 종목이에요. 오늘 이 종목이 대장주는 아니었고 장중에 토박스 코리아가 먼저 뭐 시세를 주면서 상승을 하더라고요. 뭐 특별한 재료가 붙은 건 아니었죠. 그렇다면 원 대장주인 삼성출판사도 너도 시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scalping 개념으로, 예, 공교롭, 공교롭게 매수를 딱 누른 구간에서 바로 시세가 나오더라고요. 이때 토박스 코리아가 한 칠, 팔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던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 수익을 scalping 개념으로 먹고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바이오로직스, 최근에 거래대금이 많이 터져가지고 좀 관심있게 지켜본 종목이었는데 오늘 생각보다 하락폭이 크게 나왔어요. 어, 이거 낙폭과대 아니야? 요런 관점으로 좀 매수 버튼을 눌렀던 종목이었는데 결국에는 손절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예. 어, 생각보다 낙폭이 좀 과하게 나와서 요 정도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제 관점으로 이제 매수를 했던 구간이었는데, 특히, 저, 특히 저는 요 구간, 요 정도 오만 원 구간이라면 굉장히 강한 round figure이고 잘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더 빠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런 종목은 아쉽게도 뭐 저점에서 잘 잡기는 했으나 결국에는 손절로 마무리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매매를 마무리하였고요. 당분간 지수가 강하게 상승, 강하게 하락을 하기보다는 옆으로 기면서 횡보하는 기간 조정을 좀 이, 이어지지 않, 기간 조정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런 장세에서는 어느 정도 눈치를 보면서 매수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공격적으로 하자니 좀 부담스럽고, 너무 보수적으로 하자니 좀 쫄보 같기도 하고, 하지만 리스크를 안, 안으면서 무리수를 두기보다는 좀 안전한 매매 전략을 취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정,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